아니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네.
와, 재정이 진짜 이거.
미안해요.
아, 이거
누가 풀어도 돼.
해병대 갔다 오셨어요? 아니, 재정이 너무 이렇게 슈퍼스타, 언제 이렇게 슈퍼스타가 됐어요?
원래 슈퍼스타였어요.
원래 팬이 많아요.
원래 슈퍼스타예요. 저 전역할 때 한 4분 오셨거든요.
에이.
진짜예요.
도운이.
면회 온 적 있어요?
도운이.
면회요?
면회.
아니, 면회 온 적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웬일이야. 데이식스
본인이 오지 말라 그랬어요.
와, 멋져요.
아니, 빨리 오라고 해주실래요?
금방 올 거예요.
얼마 기다렸어요?
3시간이요.
뭐 핫팩 이런 거 있어요?
네, 드릴까요?
재정 씨 건데.
아니, 아니, 저 달라는 건 아니에요.
재정 씨 거 하나 남았어요.
아, 너무 웃긴다.
와, 박재정이다!
예, 아, 예, 기다려.
와, 축하해요.
아, 이걸로. 네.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잘생겼다!
이거 재정님 들게 해주시면 안 돼요?
예, 눌렀습니다.
이거?
너무 멋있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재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먼 충청북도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방금 전역식 잘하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센 기자님도 와주시고 네, 감사하고 1년 6개월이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요자가 조금 휴가 나가서 좀 적응했는데 <laughs> 아무튼 요자 써볼게요. 아무튼 너무 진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군악 중대라고 군악 중대에 있었는데 뭐라 해야 돼? 이제 사단 군악대여서 생각보다 훈련을 많이 했어요. 물론 다른 더 힘든 곳보다는 뭐 그 힘든에 대한 게 다를 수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고 많은 젊은 우리 또 병사들, 젊은 청년들이 군대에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함께하면서 저도 좀 젊게 지낼 수 있었다. 예, 저도 예, 너무 좋았다 <laughs> 말씀드리고, 너무 이렇게 마이크 잡고 얘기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laughs> 좀 어색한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 잘 지내셨죠?
네.
네. 어머. <laughs> 네, 한 분 한 분 네, 이렇게 네, 또 뭐 하면 예.
저희 팬분이 그 비에게 쓰는 편지를 연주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준비했거든요.
아, 진짜요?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아, 진짜요?
네.
아니, <laughs> 아, 감사합니다.
팬 대표예요?
근데 여기서 와, 대박.
근데 반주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떤 말을 먼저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믿기지 않아요. 수많은 면 속에 살짝이라도 하나 들렸다면 우리란 말 없었죠. 처음 그때를 뒤돌아보면 멈춰서서 계속 바라만 봤어요. 좋아지는 것도 전부가 된 것도 단지 두 눈에 마주침이기에 기억을 되돌려 머리를 과거로 되돌려 혹시 그대가 꼭 말하려 했던 게 있을까. 기어코 표현하지 않았던 그 말 언젠가 들어야겠어요. 나는요 오래 기다렸어요. 너야말로 사랑인 줄 몰라서 그래. 난 너가 없으면 죽겠는데 라고 내게 말해줬으면, 꼭 보고 말해줬으면 그대가 내게 돌아올지 몰라서 그래요. 내 머릿속에 그댈 보면 눈물이 나요. 내가 훨씬 더 좋아하나 봐요. 이미 나의 욕심 크지만 이게 나의 사랑이라며 생각에 빠져 편지를 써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감동적이네요. <laughs> 예, 예, 예.
마이크 놓고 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충성. 저녁 신고 전에.
예.
와, 멋있어.
네, 잘생긴 걸로 써주세요.
혹시 하트 포즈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예.
네.
네, 아 근데 너무 감사하네요. 뭐 좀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어색하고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네요. 이것도 준비하는데 되게 오래 걸리셨을 텐데, 그리고 또 앞에 그 버스, 시외버스 터미널 앞에도 그 군인들을 위한 커피 해주셔가지고 다들 또 무료로 드셨나요? 아, 장병들이 먹었죠. 예. 그리고 네, 좋아요. <laughs> 어색하네요.
전역 신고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전역 신고요?
신고요.
아, 어떻게 하지? 충성! 제37보병사단 군악중대 병장 박재정 전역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색해. 아, 너무 어색해요.
기자님.
아, 맞아요. 또 오늘이 또 제가 데뷔 12주년 날짜에 또 전역을 해가지고 너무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밖에서 제가 좀 많이 늦게 가가지고 이제 갈 사람이 없어요, 군대를. 그래서 <laughs> 이제 맨날 놀림만 받았는데 너 아직 안 갔냐? 큰일 났다. 제가 놀릴 사람은 없더라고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데, 네, 감사합니다. <laughs>
대장님, 저희가 케이크 준비했는데 같이 노래 부르면서 전역 축하를 맞이하려고 하거든요.
예. 아, 좋습니다.
네, 드릴게요.
예. 네.
다시 가시면 해드릴게요.
아, 네. 아, 그럼요. 가스가 다 나간 것 같아요. <laughs> 혹시 담배 피는 분 계세요? 아, 네. 아, 네. 안 나오는 거. 네, 마이크가. 예. 케이크까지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준비됐죠?
네.
네. 하나, 둘, 셋.
전역 축하합니다. 전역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재정 전역 축하합니다.
귀여워.
아, 또 군인 색깔로 또.
아.
<laughs> 예. 저것도 들게요.
오.
예. 예.
귀여워.
약간 셰프 같기도 하고. 예, 예.
<laughs>
예. 아, 뭘까요? 예.
네.
예, 이거 쏟아질 것 같아서.
아.
네. 아, 부끄럽다. 감사합니다, 진짜. 네, 고맙습니다. 이건 잘 가져가도록 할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이거 뭐 붙여놓으셨네요?
아, 네, 이거는
예, 지금 읽으면 안 되나요?
<laughs>
아, 그럴까요? 와. 예.
저희가 재정님 오시기 전에 현장에서 받은 응원 메시지거든요.
예. 아.
네, 한번 보시고 응원의 힘을 받으시길.
네, 549일 동안 수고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재정이 형 뭐 이런 것도 있고.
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 되게 응원의 메시지가 많으시네요. 다 전역 축하한다. 더 앞으로 좋은 노래 만들어 달라고도 해주시고, 언제 어디서든 어떤 모습이든 기다린다고. 그러니까 여기 와주신 분들이 진짜 기다려주신 분들이죠. 예, 사실 바쁘셔서 못 오신 분들도 좀 있을 수 있는데, <laughs> 예, 너무 너무 감사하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이게 준비한다는 게. 저도 이런 거 제가 만들어 볼 생각 여러 번 해봤는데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또 이 어려운 좀 환대를 또 해주셔가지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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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생각보다 그 병장 때 휴가를 나가서 병원도 다니고 또 노래 연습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레슨도 새롭게 또 받고 있고 해서 약간 다른 목소리일 수 있을 수 있으나 그래도 좋은 상태로 여러분께 노래하는 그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와.
근데 또 빠르게 콘서트는 못할 것 같고요. <laughs> 잘 준비해서 여러분께 노래하는 그런 모습을 빨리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 저도 너무 후련합니다, 사실.
음. 오.
그리고 또 생각보다 트럼펫이 많이 늘어가지고 여러분 앞에 군가를 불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중에 그게 너무 좋고요. 아, 그럼요. 예. 저 군악대 나온 친구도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같이. <laughs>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네, 또 어떤 이벤트가 있을까요?
아, 꽃다발이요? 와, 너무 좋죠. <laughs> 와, 어휴. 와, 이게 장미죠? 예. 아, 같이. 아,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고맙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여기도요.
네.
가운데도 봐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떨리네요. 왜 이렇게 떨리지? 말 잘했죠? 네. <laughs> 또 저거 꽃다발 하나 더 주세요. 네, 저거 들어봐야죠.
얼른 얼른 들고 얼른 가고.
예. 예, 고맙습니다. 어휴. 좋아요, 좋아요. 예. 오유, 감사합니다. 네. 아,
가운데 좀 봐주세요.
아, 네네네. 아, 제가 모자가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이게 제일 큰 사이즈예요.
아.
<laughs> 저희가 이제 베레모가 끝났어요. 육군 기사 보셨어요?
어.
이제 베레모 없어져가지고
어. 잘 어울렸는데.
캡으로 전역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혹시 제가 좋습니다. 자, 이것도 한 번만 챙겨주시면은, 아, 제가 여기다 놓을게요. 일단은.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자, 예, 또 뭐. 아, 예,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오. 오.
오, 와.
와우.
제가 또 트럼펫을 부는 사람이 돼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고맙습니다. 이것도, 와, 한 땀 한 땀. 예, 이게 종이학보다 어려울 것 같아요. 와, 정말 대박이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자, 네, 기타 너무 잘 치시네요.
와, 멋있.
저도 너무 긴장해가지고. 아, 이게 제가 진행하는 건가요? 좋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현재 제일 먹고 싶은, 먼저 하고 싶은 일과 제일 먹고 싶은 것이 있다면, 제일 먼저 먹고 싶은 것은 여기 증평이 맥도날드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맥도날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예, 맥도날드가 정말 귀하다 이런 말씀.
어.
<laughs> 햄버거를 먹고 싶다 이런 거.
음.
저는 맥도날드. <laughs> 그냥 예, 상하이 뭐 이런 거. 예, 제로콜라. 그리고 그렇게 먹고 또 음악 하고 싶네요, 너무. 네, 솔직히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건 그렇습니다.
아.
자, <clears throat> 입대 전과 전역 후에 마음의 변화가 있을까요? 입대 전에는 좀 뭔가 이렇게 급했어요. 더 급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급했는데 전역 후에 좀 더 급해졌다. 네.
어.
<laughs> 약간 이걸 뭔가 스스로에 대해서 좀 돌이켜 보게 됐고요. 지나온 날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군대가. 그래서 잘 정비를 했으니까 좋게 또 올 수 있도록, 예, 좋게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
괜찮은 답변이었나요?
네.
왜 이렇게 어색하지? 어색하지?
이 자리 저 자리.
어떤 거요?
다.
아, 예, 골라서 하는 거 아니에요? 군복무 중에 좋았던 점이나 기억에 남는 점, 군악대 생활은 어땠는지, 트럼펫 인수인계는 잘 하셨을까요? 함께 생활했던 동료분께 전하고 싶은 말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훈련도 같이 다 하면서 군악 행사를 병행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도가 좀 있는 곳인데, 또 특히나 사단 군악대는 음악 비전공자들이 많습니다. 제 후임도 존스 홉킨스라는 학교에서 의료계 쪽 종사하는데 트럼펫 불고 있고요. 저랑 같이 전역한 동기는 건축학도인데 타악기를 쳤어요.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음악을 전공하신 분들도 있지만 음악을 안 한 분들도 사단군악대에서는 하고 있다. 처음 막 트럼본 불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예, 고생을 많이 했다. 이렇게 저는 그래도 좀 가수했다고 좀 그래도 좀 이렇게 음감이 나름 잘 외웠던 것 같아요.
음.
예, 잘한 건 아니고요.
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군복무 중 있었던 스케줄, 강군 인사이드, 아미보이스 등 있으셨는데 각 스케줄 관련 에피소드나 소감이 궁금합니다. 사실 그런 거죠. 이제 저희 정훈교육이라고 해가지고 매주 육군은 수요일마다 교육을 받습니다. 이제 거기에서 저도 이제 대외적으로 영상이 방영이 되진 않았지만 제가 이제 정신 전력 교육을 위해서 사회를 몇 번 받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군인으로서의 어떤 이 자부심이랄까요? 특히 중요도에 대한 어떤 그런 강조사항들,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하고 가르쳤던 것 같습니다. 자, 연예인 친구분들께서 면회 오셨어요? 아, 면회 오셨는데, 면회 오셨는지요? 군생활에 많은 격려와 응원을 해주셨는지 궁금하네요. 저희 같은 회사분들, 저희 같은 회사 로맨틱 팩토리 식구들만 왔고, 많은 분들이 너무 바빠요. 제가 사실 좀 그렇다고 저희 회사가 지금 안 바쁜 건 아니에요. 근데 정말 시간 빼서 와주셨는데 다른 더 친한 분들은 워낙에 제가 또 좀 저명하고 유명한 분들이 다 친구다 보니까 <laughs> 그분들 바쁘셔가지고 못 왔죠. 예, 그래서 이게 되게 거리가 있다 보니까 모시기가 쉽지 않다. 아무튼 그랬어요. 격려와 응원 항상 해줬죠. 다들 저보다 먼저 뭐 로이 형이나 뭐 엄청 많죠. 뭐 도운이나 뭐 또 엄청 많아요. 되게 군대 갔다 온 친구들, 아직 있는 친구들도 있고, 지금 펜타곤 내에 있는 친구도 아직 군복무 다음 주에 전역하고 되게 많은데 아무튼 격려와 응원은 많이 해줬다. 전화 갖고 와서 사실 무슨 얘기하는지는 잘 안 들어오고 그냥 부럽기만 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군생활 중에 혹시 새로운 곡 작업에 대한 아이디어가 생겼는지요? 예, 새로운 곡 작업에 대한 곡 몇 곡 썼어요. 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 들려드리기 위해서 연습도 하고 레슨도 하고 병원도 가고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아예 새로운 곡이에요. 예, 여기 아예 새로운 곡인가요? 물어보셔서 예, 선공개한 곡 아니고요. 예, 그냥 한번 만들어봤고 또 여러분한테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오!
네, 전역 후 첫 스케줄이 기대됩니다. 라디오 혹은 공연장 라이브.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는 좀 힘들 것 같고 아마 올해 할 수 있다면 깜짝으로는 아마 저희 회사 공연
음.
혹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일단은 꾸준할 자신은 없는데 <laughs> 트럼펫 자랑을 한번 하겠다.
오. 오.
좀 더 연습해서 <laughs> 한번 트럼펫 자랑을 해보고 싶다.
<laughs>
이런 소감입니다. 자, 다음. 팬들 많이 보고 싶으셨을까요? 기다리는 팬들 생각에 설레셨을까요? 아니면 조금이라도 부담을 갖고 계신 건 아니셨을까요? 1년 6개월 기다려준 팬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이 누군가를 오랜 기간 그 사람의 음악을 좋아하고 그 사람을 심지어 이렇게 그 사람 곁에 방문까지 한다. 방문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예, 공연도 보러 가고 스케줄도 참관한다고 하나요? 예, 그 단어가 지금 제가 약간 군대식인데 예, 아무튼 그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누군가를 오래 좋아한다는 게. 근데 이렇게까지 지금 오늘까지도 또 내일도 있고 미래도 있는데 이렇게까지 좋아해 주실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존경심을 좀 드리고 싶다. 존경한다는 말씀도 너무 드리고 싶어요. 예, 너무너무 예, 저도 여러분만큼 저를 좀 좋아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저는 워낙에 이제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 여러분께서 이렇게 사랑을 주시니까 저도 아, 나도 나를 좀 아끼고 좀 가꿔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추운데도 오늘 이렇게 와주신 게 너무 감사드리고, 아, 예, 그늘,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좋습니다.
야.
자, 우리 또 팬클럽 크리스마스 선물에서 준비한 custom in-ear 제작을 위해 청음과 귓본 채집 과정을 진행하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비하인드를 소개시켜주세요. 비하인드라고 할 게 일단 버스를 타고 예, 이제 환승을 한 다음에 내려서 custom in-ear 들어가서 이제 대기 번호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커피를 하나 시키고 커피가 나올 때 또 이제 들어가다 그래가지고 한 모금 먹고 올라가서 이렇게 고무 이렇게 귀에 넣은 다음에 안 들려요, 안 들려요 하다가 이제 끝났습니다. 그랬죠. 근데 이게 듣는 귀가 지금 아직 조금 뭔가 아직은 사회에 좀 더 일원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좋은지 저게 좋은지 모르겠다. 너무 좋은 거를 선물해 주셨는데 제가 그냥 다 필요 없고 비싼 걸로 달라고, 그 가격 안에서 준비해 주신 가격 안에서 <laughs> 비싼 걸로 달라는 걸 했습니다. 이게 좋은지 저게 좋은지 몰라가지고 숫자가 높은 걸로 제가 일단 달라고 했습니다. 미안합니다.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1년 6개월 함께 기다려주신 크리스마스의 선물 회원님들께도 한 말씀 좋습니다. 이 팬클럽이 역사가 굉장히 길어요. 10년이 넘은 팬클럽이고, 제가 기저에 제가 그 뇌에서 기억하고 있는 바로는 다른 팬클럽이 있다가 이게 갑자기 없어지면서 이게 생겼던 걸로 제가 20살 때 기억이 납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폐쇄가 안 되고
오.
<laughs> 지금까지 가입자 10,000명 넘었죠. 네, 맞아요. 아, 10년 동안 10,000명이면 정말 최고죠. <laughs> 너무너무 뿌듯하고 지금도 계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여러분이 거기서 그리 활발하진 않더라고요. 네. 여러분께서 <laughs> 군대 간 것도 있는데 뭐 이 음악 저 음악 네, 뭐 이렇게 음악 공유 같은 거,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들도 한번 공유하면서 그런 향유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
음. 어.
예, 너무 이제 군대 사진 이런 것도 좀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10,000명, 2만 명이, 2만 명이 되면 제가 한 40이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때까지 그 팬클럽이 안 없어지고 잘 유지 보수 되면서 잘 됐으면 좋겠고, 또 다양한 방면으로 다양한 플랫폼 등등 해서 여러분과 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전합니다.
오. 아. 아. 네.
고맙습니다. 이게 다 된 것 같은데요? 네, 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또 뭐 하고? 네. 네. 자, 여러분 이제 인사해야 될 시간이 왔고요. 아, 진짜 멀리 와주셨는데 좀 더 오랜 시간 못 있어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사인해주세요.
와주십시오. 이거 갖고 오셨네요.
와.
이게 제가 한강에서 약속해드렸는데.
네, 있어요.
저도.
여기도.
아, 좋아요. 해드려야죠. 네.